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9월 22일 주일 일요일 아침 긍정확언 외친 지 오늘이 27일차입니다. 네, 오늘도 한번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어제는 오랜만에 친구들을 좀 만났는데 친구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했더니 한 친구가 다른 친구한테 야, 어떻게 엄지척 좀 해줘라, 엄지척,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친구의 좋아요를 엄지척이라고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고 한참을 웃었는데 어찌됐든 이렇게 주변에서 또 좋아요든 엄지척이든 이렇게 응원을 많이 해주니까 또 그 힘으로 이렇게 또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랑 그제 비가 참 많이 와가지고 지금 하루에 1만 보 걷기를 지금도 계속 또 하고 있는데 비가 오니까 어디를 걷지 하다가 생각해보니까 지하주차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하주차장을 좀 계속 걸어가지고 어찌됐든 이렇게 1만 보를 채웠는데 항상 좀 방법을 생각을 하면은 어떤 상황에서도 좀 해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튼 또 스스로를 잘했다고 또 칭찬하면서 한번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하나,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3개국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꾸준한 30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1만 보 걷기를 통하여 꾸준히 건강관리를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다. 오늘도 화이팅!